난방을 켜는 계절이 되면 실내 공기가 빠르게 건조해지면서 목이 따갑고 잠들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입안이 마르고 코가 답답한 느낌을 받는 분들도 적지 않죠. 이런 불편을 줄이기 위해 오늘은 실사용 만족도가 높은 가습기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사 리터 대용량 모델입니다. 복잡한 기능보다는 가습 성능과 사용 편의성에 집중한 실속형 제품입니다. 침실, 거실, 공부방 등 다양한 공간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척 관리도 어렵지 않습니다. 구조가 단순해 물통 전체를 빠르게 세척할 수 있고 위생관리 부담이 적습니다. 가습기는 관리가 중요한 만큼 이런 구조적인 장점이 오래 사용할수록 크게 느껴집니다. 이 제품은 상부 급수 방식이라 물 보충이 매우 간편합니다. 뚜껑을 열고 바로 물을 부으면 되기 때문에 무거운 물통을 들고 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용 중에도 빠르게 보충할 수 있어 일상 사용이 편리합니다. 사 리터 대용량 물통으로 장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잠들기 전에 물을 채워두면 밤새 안정적으로 가습이 유지됩니다. 수면 중 물 보충 걱정을 줄여주는 점이 장점입니다. 은은한 무드등 기능도 함께 제공됩니다. 침실에서는 수면등으로 활용할 수 있고 공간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필요에 따라 조명을 끄거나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조작이 쉽고 소음이 크지 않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실내 건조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다면 이런 기본기에 충실한 가습기부터 선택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제품 정보를 정리해 두었으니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